자, 선순위 근저당권이 4억 300만 원이죠. 4억 300만 원인데 지금 한번 유찰이 돼서 4억 9,468만 원에 이제 진행이 되는데, 만약에 이것도 유찰이 된다. 유찰이 되면 3억 4,630만 원 정도로 이제 다시 진행이 되겠죠. 요 경매는 취하가 돼버립니다. 무잉여라고 해서. 안녕하세요. 전소장이 대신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전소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거제시 장평동에 위치한 수익형 다가구 주택이고요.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28,753번 사건이고요. 소재지는 거제시 장평동 647에 57번지입니다. 지도상으로 위치 한번 짚어드리면요. 자, 거제시 장평동은 삼성중공업이 있는 곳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위치해 있는 곳이고, 요 일대가 삼성중공업 거제조선소고요. 자, 해당 물건은 자, 요 표시 있는 쪽에 있는데, 자, 참고로 여기가 삼성중공업 정문이고요. 여기가 삼성중공업 후문 되겠습니다. 후문. 그래서 요 물건은 요 후문에서 요렇게 올라와서 요렇게 가면 되는 조선소 숙소로 많이 선호되는 지역이 위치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조금 더 확대해 보시면 여기 앞에 집에서 한 1분 거리에 편의점이 있어서 또 편리하고, 약간 단점이라 하면 여기까지는 평지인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오르막입니다. 오르막인데 요 위까지도 있는데 원룸들이 주르륵 있는데 그래도 조금만 올라오면 됩니다. 조금만 올라오면 되기 때문에 아무튼 선호하는 지역이고, 예전에는 여기가 이제 LPG 가스였습니다. 도시가스가 안 깔려서 조금 비선호했는데 삼성 중공업하고 가깝지만 선호를 많이 안 했는데 이제는 도시가스가 거의 다 깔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해당 물건도 도시가스가 깔려 있습니다. 자, 계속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주택, 용도는 주택인데 다가구 주택이라 보시면 되고, 감정가가 7억 초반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최저가가 한번 유찰돼서 30% 저감됩니다. 유찰될 때마다 30% 저감돼서 5억 조금 안되게 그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토지가 조금 작습니다. 61.4평 정도 되고요. 건물 연면적도 당연히 토지가 작으니까 좀 작은데 107평 정도 되네요. 107평 정도 되고, 자, 매각 과정 보시면 일단은 지난 7월 9일에 1차 입찰을 해서 한번 유찰이 됐죠. 유찰이 돼서 8월 13일에 30% 떨어진 70% 상태로 4억 9,468만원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감정평가서 보시면요. 2020년 1월 14일에 감정을 했습니다. 감정을 해서 조금 빨리 경매가 진행된 것 같아요. 건물 토지해서 전체에서 7억 670만원 정도 그렇게 감정이 됐네요. 감정이 됐고, 자, 등기부 등본 간단하게 보시면 요약본, 일단은 최초 근저당권이 2013년 4월 29일에 설정이 돼서 채권 최고액이 4억 300만원 정도 되겠네요. 말소 기준 등기 보시면 되고, 그 외에 임차인분들 계신데 나머지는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요 분이 지금 경매 신청을 했습니다. 세입자 임차인분인데 경매 신청을 하셨는데요. 3천만 원을 안 줘서 이제 경매 신청을 한 것 같은데, 이제 후순위 임차인이 이제 경매를 신청했죠. 여기 선순위 권리가 있는 상태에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선순위 근저당권이 4억 300만 원이죠. 4억 300만 원인데 지금 한번 유찰이 돼서 4억 9,468만 원에 이제 진행이 되는데, 만약에 이것도 유찰이 된다. 유찰이 되면 3억 4,630만 원 정도로 이제 다시 진행이 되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 선순위 근저당권이 4억 300만 원인데 그거 이하로 선순위 근저당권 이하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경매 신청 채권자가 후순위 채권자이기 때문에 이 선순위 권리를 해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는 이분한테 매수 청구서를 발송을 합니다. 당신이 요 금액, 선순위 채권자 금액 이상으로 입찰을 할 거냐라고 매수 신청서를 보내는데, 만약에 뭐 답을 안 하든가 아니면 안 사겠다 이야기를 하면 요 경매는 취하가 돼버립니다. 무잉여라고 해서 요 채권자, 선순위 채권자의 채권 이하로 떨어져서 이 경매 신청 채권자가 경매 신청한 사람이 하나도 받아갈 게 없으면 무잉여라고 해서 경매가 법원 자체로 기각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요 물건 같은 경우는 기각될 확률이 높고요. 만약에 지금 현재 요 소유자분이 지금 여기 은행에 지금 대출 이자를 못 갚는다면 여기서도 경매를 같이 넘기겠죠. 경매를 넘기게 될 경우에는 이제 중복 사건으로 해서 경매가 진행이 될 수 있는데, 만약에 그런 경우가 아니던가 또는 요 은행에서 경매 신청을 늦게 하게 된다면 요 경매는 기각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많이 계신데 아무튼 전부 대항력은 없습니다. 대항력은 없고, 낙찰자가 인수할 만한 권리는 전혀 없다 보시면 되고, 요번에 만약에 유찰이 되면 경매가 기각될 확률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바로 현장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우측에 보이는 건물이고요. 도시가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집이 한 개 있고 CCTV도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1층 아래 칸에는 창고 같은 그런 문이 하나 있고, 내부 벽돌이나 이런 부분 보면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층이 4가구, 천장, 외벽, 내부 복도 상태 깔끔합니다. 3층도 4가구. 자, 이 4층은 이제 독채입니다. 독채. 주인 세대 독채인데, 4가구를 한 가구로 만들어 놨으니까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29평이네요. 29평. 그 옥상은 문이 잠겨서 확인을 못했고요. 자, 바닥, 주차장 요 바닥 방수 상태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주변에는 전부 원룸촌입니다. 삼성중공업 조선소 숙소로 많이 사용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조선소 분들이나 주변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면에 보이는 하얀 건물이 삼성중공업입니다. 그리고 해당 경매 물건에서 1분 거리에 편의점이 있어서 또 임차인분들 유치하기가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측에 보이는 편의점, 또 정면으로 삼성중공업이 있는 위치가 굉장히 좋은 그런 거제시 장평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경매물건 현장 임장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